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게 벅찬 이들이 모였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아야 하는 이유를 사소한 것에서 발견해보는 시간. 오늘 우리가 죽지 말아야 할 사소한 이유. 오죽사.
오죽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또 우리 둘이야?
사운드가 허전하네요.
아, 나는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은 또 어떤 예상치 못한 이슈로 저와 에디가 둘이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 또 아파? 네. 무슨 이슈야? 네. 무슨 이슈인가요? 또 아파요?
<laughs> 길게 말하지 않고 팀장 이슈라고 해두겠습니다.
네. <laughs> 뭐 회사 일은 혼자 다 하나.
네, 팀장 이슈이고요.
<laughs>
일단은 저희들이 진행을 하다가 설마 안 오시겠어요?
네. 뭐 오면 오는 거고 말면 마는 거죠.
<laughs>
네. <laughs>
오시겠죠. 또 저희 둘이 해보는 것도 처음도 아니고 익숙하잖아요.
<laughs> 이제 처음도 아니고라는 말을 하기에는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익숙하잖아요.
익숙하지. 네.
굴하지 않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어떻게 지내셨나요, 한 주간?
한 주간 너무 바빠요.
뭐야?
<laughs> 일단 그 전에 제가 한번 자리를 바꿔봤는데요.
<laughs> 네.
어떻게 또 들으시는 분들이 목소리가 좀 나아졌는지 궁금하네요.
그냥 제 왼쪽에 계시다가 제 오른쪽으로 가셨잖아요.
<laughs> 네. 이게 좀 더 좋은 마이크라고 해가지고 한번 좀 옮겨봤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좋은 마이크를 맥스만 쓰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보이스상을 받지 않았나.
보이스상을 탐내시는 건가요?
네. 저는 보이스상과 더크모리상과 MVP 3관왕을 또 올해 <laughs> 노리고 있어가지고요.
올해?
네.
삭슬이 해가시겠다.
네.
그러기에는 좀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아, 네.
노리고 있다기에는 잘 모르겠다. 열정이 요즘 좀 떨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니야. 제가 얼마나 열정적이냐면 어제도 새벽 4시까지 컨텐츠 준비를 했어요. <laughs> 그 얘기는 좀 이따가 또 하도록 하고요. 요즘에 너무 바빠요. 요즘에 이게 제가 이제 내일부터 3주간 회사를 자리를 비우는데요.
네.
가기 전에 처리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게 이번 주에 모든 일들이 저번 주랑 이번 주에 몰려가지고 새벽, 그러니까 거의 12시에 매번 퇴근했어요. 한 일주일간은.
밤 12시에?
어제는 새벽 2시에 퇴근을 하고 그래서 정신이 너무 없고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괜찮은데 왜냐면 내일부터 저는 없으니까요.
떠나실 예정이잖아요.
네.
어디로 가시는지 좀 들어볼까요?
일단 내일은 안산으로 가고요.
아, 네. <laughs> 연휴니까 또.
<laughs> 네. 내일 모레는 이탈리아로, 로마로 제가 가는데요. 아, 좀 큰일 난 게 뭐냐면 로마 피렌체 베네치아 숙소를 예약을 했는데 피렌체에서 베네치아로 가는 기차표는 아직 예약을 안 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현장에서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죠. 뭐 거기도 사람 사는 데지 않겠어요?
매진될 수도 있잖아.
아, 그러니까. 네, 예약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뭐 아무튼 뭐 그렇게 바쁜 삶을 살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는 좀 그래요.
네.
연휴에 휴가를 붙여서 쓸 때 예상했어야지.
네. 네.
연휴 전에는 당연히 바쁜 거 아닌가요?
아,
연휴를 앞두고 있으면 처리해야 될 일이 당연히 많은데 연휴에 붙여 써놓고 <laughs> 자기가 붙여 써놓고서는
네, 맞아요. <laughs> 아, 좀 변명을 하자면 갑자기 일이 몰렸다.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예상되는 일이 바쁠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이제 하나하나 인수인계들을 좀 해나가면서 어떤 여유를 찾고 있는 와중에 나도 모르는 아젠다들이 자꾸 이렇게 저한테 떨어져가지고 정말 바쁩니다. 네.
근데 에디뿐만 아니라 들으시는 분들도 다 요즘 엄청 바쁘실 것 같아요.
네. 모두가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연초기도 하고 아직도 특히 연휴 이제 껴가지고 이건 연휴 뒤에 나가겠지만 많이 바쁘셨을 것 같은데 들으시는 분들도 힘내시면 좋겠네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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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맥스만 해도 바빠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고.
<laughs> 저는 더 이상 코멘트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네.
저는 계신 분들하고 얘기를 하고 싶지 안 계신 분의 얘기를 계속 하고 싶진 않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연말 축하 멘트를 보내주시지 않은 게스트가 상을 받는 거는 싫다고 그때 주장을 하셨던 것 같기도 하네요.
싫다고 하진 않았습니다.
아, 싫다고는 아니고, 네.
고려해볼 필요가 있다. <laughs>
<laughs> 아, 현재에 집중하는 스타일이시네요.
그쵸. 그리고 저는 현재에 집중함과 동시에 어떤 우리가 이 현재 얼마나 성실하고 있는가 요거에 이제 주안점을 많이 두고 있기 때문에 인생의 전반적으로 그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네. 네. 아. <laughs> 아, 오늘 성실 단어 많이 나오네요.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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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다가 카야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뭐라고 했지? 독립하겠다. <laughs> 지분 달라. <laughs> 너네 이런 식으로 뭐라고 했지? 진심이 아닐 거면 독립하겠다. <laughs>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저는 제가 오죽사를 벗어나서 어디를 가겠어요.
네네. 아, 오, 감동이네요.
다만 <laughs> 나 이외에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다만. 네.
<laughs>
<laughs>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네.
녹음 버튼 누르셨나요?
팀장 이슈의 주범.
뭐 혼자 <laughs>
아,
<laughs>
못 해먹겠어요.
세상 일은 다 하고 계신, 혼자 다 하고 계신 <laughs> 맥스가 왔습니다.
누가 보면 대한민국의 일은 혼자 다 하는 줄 알겠어요?
근데 저는 지금 오전에 바빴다고 치고, 사실 지금 멘탈이 완전 나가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아, 네.
그런데 아무튼 저는 그렇다 치고 제가 어제 11시에 퇴근했고 에디가 2시에 퇴근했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 얘기를 방금 하고 있었습니다.
본인이 얼마나 힘든지 또 얘기하셨거든요.
네.
아, 또 징징댔어요?
아, 네. 네. 뭐 제가 징징거릴 사람이 오죽이들밖에 뭐 더 있겠어요.
아,
그래서 뭐 해명하세요. 해명방송.
몰려.
그거 알죠? 침착맨 뭐 이런 분들도 늦으면 지각 설명이 하거든요.
설명해? 지각 설명해? 몰라요.
<laughs>
<laughs> 지금 멘탈 나갔어요.
이거 제가 지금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오거든요.
뭔 편집을 해요? 그냥 내보내요.
그냥 제가 말했죠.
네.
왔습니다 하고 그냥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야 된다.
아, 그래요.
깔끔하게.
그냥 내보내요 다.
네.
<laughs> 네.
댓글 읽어볼까요?
네. 뭐 근황 없으세요?
아, 제 근황이요?
네.
저는 그래도 두 분보다는 좀 워라밸을 지키고 있는 것 같고요.
네. 한참 바빴잖아요, 또.
그쵸.
지금도 바쁘기도 하고.
근데 또 저는 또 일찍 오기 때문에 회사에 일찍 일을 시작해서 일찍 끝내는 편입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laughs> 뭐 그래요. 네.
아, 물론 야근할 때도 있었는데 연휴 전이니까 뭐 그러려니 하고요.
네, 네. 네.
일단 뭐 버티는 거죠.
네. 카야가 선전포고를 했어요.
뭐야?
니네들 자꾸 이런 식으로 할 거면 <laughs> 약간의 과장.
전 니네들이라고 안 할 거야.
니네들 자꾸 이런 식으로 할 거면 지분 다 갖고 지분 나한테 다 넘겨라.
지분? 우리의 무슨 지분이 있어?
<laughs>
<laughs>
아, 장난이고요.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우리 사이에 지분이 왔다 갔다 한들 들으시는 분들이 뭐 무슨 상관이겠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요.
지분을 가져가면 그만큼 투자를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멤버를 교체하겠다라는 얘기였어요.
오히려 매출은 멤버 교체하겠다.
그런데 오죽사는 3명일 때 가장 빛나는 법이잖아요.
어떤 세 명인지 상관없잖아요. <laughs>
빛이 나고 있나요 지금은?
저도 세 명 좋아요. 딱 세 명의 밸런스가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좋네요. 네, 그래요. 네.
댓글 읽어보겠습니다.
네, 댓글 제가 먼저 읽어봐도 될까요?
네.
뭐 맘대로 해요.
<laughs> 왜 저래?
<laughs> 오늘 티거든요.
<laughs> 아니 원래 T인데 TT야 오늘.
아, 오늘 티력이 좀. 아, 오늘 티티.
T, T.
아, TT, 그 눈물 표시 말하는 거죠?
아, 오늘 티티. 네.
<laughs>
TT 혹은 T.
아, 오늘 띠야, 오늘 띠.
오늘 T야.
빨리 읽어요.
<laughs>
열받게 하지 말고.
네네. 다람쥐 달련님이 새롭게 등장하셔서 팟빵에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애인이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 매력을 느껴서 하는 덕질? 못 참아. 안 돼요. 예를 들어 뮤지컬 덕후 오케이, 뮤지컬 배우 덕후 엥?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뭐 각색을 잘한다. <laughs> 표정을 이렇게 말로 좀 표현하는 그런 재능이 있네.
아니 뭐라 하니까 더 열심히 안 해. 좀 뭐라 해야겠다.
나는 다람쥐 달련님이랑 나는 이제 앞으로 같이 가기로 했어요.
근데 왜 거기 앉았어요?
네.
<laughs> 아, 방송 들어보지 말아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더 얘기해줘요.
제가 아, 재밌다.
뭐야?
2024 보이스 덕후상을, 아, 보이스 덕후상은 뭐야?
정신 안 차려요?
보이스상을 제가 지금 노리고 있거든요.
아, 자리 바꾸면 그게 돼요?
근데 제가 오늘 엔지니어분께 여쭤봤는데 맥스가 갖고 있는 마이크가 좋은 마이크라고.
아,
그래서 좋은 마이크 있는 자리로 옮겼습니다.
근데 그 음악 녹음할 때도 그런 게 있어요. 마이크가 아무리 좋아도 악기가 좋지 않으면 소리가 안 좋은 거예요.
음.
그래요. 아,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다람쥐 달련님이 우리한테 이게 댓글 남겨주셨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카야? 이게 말이 되냐? 덕후 왜 이해가 안 된다라고 그때 그렇게 주장을 하셨던 사람 아닙니까?
아니, 저는 이해가 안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끼리 만나고 할 사람들은 할 사람끼리 만나야 된다고 했고, 다람쥐 달려님이랑 에디랑 잘 맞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laughs>
무슨 의미예요?
근데 대부분 이렇지 않나?
그래.
그래서 저는 더 명확해졌어요.
어떻게?
끼리끼리 살아야 된다 세상은.
아, 그건 그렇지.
난 굳이 머글들에게 이렇게 막 머글들 이렇게 설득하려 하고 별로 이러고 싶지 않아졌어.
뭐 그래요.
그리고 그 관련해서 생각이 좀 든 게 이런 덕질 DNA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 나는 근데 그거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타고나는 거라서 우리 애가 마치 이런 성격과 체형이 다 MBTI가 타고나는 것처럼 <laughs>
아, MBTI
MBTI는 타고나는 건가요? <laughs>
형성되는 거죠.
피에 들어있잖아요. 네.
<laughs> 아, 그치. 피 뽑으면 T잖아.
덕질 유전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다람쥐 달려님은 덕질 유전자 없는 것으로.
근데 저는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뮤지컬 덕후 오케이, 뮤지컬 덕후 엥. <laughs> 그쵸?
뮤지컬 배우라고 읽었나 지금?
아, 뮤지컬 배우 덕후 엥.
근데 이건 덕후라고 붙일 수가 없는 게, 그러니까 뮤지컬을 팔 수 있지. 근데 뮤지컬 배우를 파지 않는다? 이게 어떻게 되죠? 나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그게 싫다는 거야, 근데.
아. 그니까.
그런 덕질 싫다는 거야.
근데 약간 이렇게 들려요. 만약에 케이팝을 좋아해. 하지만 케이팝 가수에겐 애정이 없다? 이게 이상하지 않나요?
아.
아, 그거 너무 극단적이지 않아요?
<laughs>
<laughs> 그 가수의 음악을 좋아하는데 그 가수의 어떤 그 개인적인 거기에는 관심이 없다는 될 수 있죠.
아, 저도 개인적인 거에 관심 있는 게 아니에요.
그치, 그치. 그러면 얼굴에 관심.
생일은 뭐야?
그게 왜 개인적이죠?
그러니까 이 생각 자체가 그걸 벗어났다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내가 생각하는 게 세상의 전부가 아니에요.
아니, 늦게 와서 왜 사람을 혼내고 그래요? <laughs>
늦게 왔다고 혼내면 안 돼요?
<laughs> 좋아요. <laughs> 아, 재밌네. 우리 그러면은 한 번 더 해. 여사친 남사친 덕후 직접 한 번 더 해.
아, 지겨워요. <laughs>
다음 댓글 읽어보겠습니다.
네.
코머스님, 저 오늘 추락의 해부 보러 가는데 맥스님이 좋은 영화라 하셔서 안심 보고 오겠습니다. 크레센도는 우아한 오디션 프로그램 느낌입니다. 저는 임윤찬님 이야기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들도 많이 나와서 오히려 더 재밌었어요. 다양한 사람들이 피아노를 대하는 자세를 듣는데 너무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클래식에 관심도 없고 잘 모르던 사람이었는데 재미있게 보고 왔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맥스가 뭐 거의 뭐 이동진이야?
<laughs>
<laughs> 뭐 누가 보면 뭐 <laughs>
이거 뭐 어떻게 그렇게 생각했지? <laughs>
맥스님이 좋은 영화라고 하셔서 안심. 근데 벌써 이제 좀 그게 만들어지네요.
뭐가요?
그 어떤 네.
프레임이요?
근데 그때 그렇지 않으셨어요?
뭐야?
상영 시간을 고려해서는 볼 영화는 아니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쵸.
좋은 영화
근데 이동진 작가님은 이런 얘기는 안 하잖아.
그치?
<laughs> 상영 시간 길다고 안 보고 싶다.
<laughs>
<laughs> 허리 아프다 이런 얘기 안 하잖아.
아닐 수 있죠. 못하는 걸 수도 있어. 우리가 그럼 한번 모셔가지고 긴 영화 진짜 좋냐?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로열세븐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네.
뭐부터 있지? 일단 그 저희 두 분이서 했던 토론 거기다 다셨는데 한 치의 양보도 없는 두 분의 대화 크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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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맥스님이 잘생긴 줄만 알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셨네요. 맥스님 아프지 마세요.
와.
아픈 줄 알았지만 사실 바빠서 늦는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죠.
아, 오늘 또 늦었다.
그 얘기하는 거구나. 또 달아주셨는데 그 스타트업 얘기 달아주셨는데 프리랜서로만 살아서 하시는 말씀들이 신기하고 재미있어요.
아니 근데 네. 네.
역시 오늘도 맥스 팀장님은 멋지고 잘생겼네요.
근데 오늘 무슨 맥스 얘기가 이렇게.
그래서 이제 비샬라님 거 읽어보면 될 것 같은데요?
아, 회장님 거는 지난주에 읽었습니다.
아, 이거 지난번에 읽었구나.
네.
아, 죄송한데 했거든요. <laughs> 아니, 자기 맘대로야.
척가비 얘기.
자기 맘대로야.
<laughs>
아, 그치. 그래서 왜 미간이냐 뭐 이런 얘기
<laughs>
아, 그랬겠죠.
했었지.
네.
역시 맥스에 대한 이 팬심이 유지가 되네요.
우와, 이거 뭐야? 점점 그 뭐야 덕후들을 목격하고 있는 거예요?
뭐야. <laughs> 저는 덕후몰이상이 목적입니다. 목표입니다.
로엘세븐님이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셔야겠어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덕후를 몰이하셔야 되잖아요, 로열세븐님이. <laughs>
그리고 댓글을 자꾸 이런 식으로 여론몰이를 하셔야 이게 성립이 됩니다.
아, 네.
근데 오늘 안 되겠다, 오늘은.
오늘 왜요?
오늘 약간 좀 그렇잖아요.
지각 이슈?
평소와 다르게 사람이 본색을 드러내잖아요.
네, 네. <laughs>
공격적이고. <laughs> 여러분들은 모르셨겠지만 원래 이런 사람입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숨기고 있어요.
아, 저희 네, 네,
제가 유튜브 댓글도 읽어볼게요. 유튜브에 바리닝님이 상황에 몰입을 잘해주셔서 재밌게 들었어요.
네.
토론을 또 좋아해 주셨고요.
이분은 몰입 하셨나? 못하신 것 같은데?
<laughs>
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한테 <laughs> 시비를 거는 거예요?
<laughs> 이것도 덕후몰이의 하나예요.
아, 아예 끝으로 가버리는구나.
아, 좀 이해 안 되는데. 그리고 또 같은 토론 콘텐츠에 비가 올 때까지 거기 왜 있냐니 키키키키라고 달아주셨어요.
<laughs> 네, 네. 누가요?
닉네임은 이게 그 정하신 게 아니라가지고 못 읽겠는데 어쨌든 저와 같은 의견이신 거죠.
네네, 네.
비가 올 때까지 거기 왜 있냐니 그냥 비가 내린 거지 라고 달아주셨네요.
나랑 같은. 아, 그 의미예요?
그쵸.
아, 나는 왜 있냐라고 이해했는데. 아, 그렇구나. 나랑 아군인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세상이 다 에디 편인 것 같죠?
피아식별이. 피아식별이 안, 아.
아니, 둘 다 편 아니에요, 이분은?
<laughs>
그냥 그 말이 웃긴 거예요. <laughs>
내 편인 줄 알았는데. <laughs> 네, 네.
달아주셨고요. 여러분 유튜브에도 많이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점점 더 달아주셔가지고 너무 좋네요.
네.
그 맥스가 저희한테 간식을 주셨었잖아요. 누구가 주신 거예요?
아, 그쵸.
너무
제가 한 번인가 몇 번 언급했는데 전 회사 선배, 라디오 PD 하시던 분이 저희 거 쭉 듣고 계시거든요.
네. 아, 너무 감사해요. 네.
그래서 이제 저 미팅하러 왔다가 이제 두 분이 계시니까 두 분한테 선물을 주고 싶다라고 해서 빵을 사주셨죠.
아. 아.
저희 걸 어떻게 듣고 계시대요? 궁금하네요.
그분이 그분일 것 같은데?
뭐야?
맥스한테 안녕하세요 했는데 <laughs> 너가 어떻게 그렇게 <laughs> 할 수가 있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1화에 그 멘트 왜 했냐?
<laughs> 아니 그렇게 했냐.
지는 하면 얼마나 잘한다고.
<laughs>
저보다 4살 형입니다.
<laughs>
아, 3살인가? 나이도 모르겠네.
아, 오늘 본색 방송이네요.
아, 오늘 재밌네. 나도 그럼 본색을 한번 드러내?
에디 본색은 뭐예요?
<laughs> 몰라, 나도 찾아줘요.
에디 본색은 그냥 피 자체잖아요.
본색 검은색.
<laughs> 근데 아무튼 너무 맛있게 먹었고 저 주변에 동료들이랑 같이 나눠 먹었는데요. 정말 감사하게 잘 먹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런 것들이 종종 들어와요.
그래서 그분이 그런 말도 했어요. 그 합장에 오면 원래 내 생각이 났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아 여기 오죽사의 어떤 베이스다 뭐 이런 생각이
오.
와, 감동이에요.
든대요. <laughs>
전 너무 감사하고, 근데 또 어쨌든 이 그 라디오 계에 계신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지금은 아니지만.
우리한테 좀 어떤 현실적인 어떤 조언 이런 것도
조언.
아,
그럼 한번 모실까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요즘에 불 켜고 게스트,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요?
아니 왜 이렇게 데려올라 그래요?
있잖아요.
누구를?
그거 롤면 뭐하니에서 유재석 <laughs> 놀면 뭐하니에서 유재석이 항상 이제 신인들을
롤맨 모아니요? 롤맨 모아니 뭐야? <laughs>
유재석 님.
발굴하잖아요. 윤우님이 항상 신인들을 발굴해서 예능계의 신인이 <laughs>
<laughs> 아, <laughs> 우리가 발굴하겠다. <laughs>
선배를 데려와서 우리가 발굴한다?
우리 지금 아웃풋들이 괜찮거든요. <laughs> 미미님도 너무 멋있고, 웨스님, 쿠쿠님 이렇게 우리가 발굴한 인재들이 있잖아요.
아웃풋 뭐 있죠? 미미, 웨스, 구님.
동의를 안 하시네요, 카야?
조금 생각해볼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주제로 좀 넘어가 볼까요?
네, 네, 네.